안녕하세요. 정말 반갑습니다. 웃고 살자 라인댄스 강사 윤명옥입니다. 오늘 배울 동작은 메렝게 동작과 라킹 체어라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렝게 동작은 우리가 댄스를 하다 보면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을 메렝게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 작품에 옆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옆으로 갔다가 되돌아오는 것을 메렝게로 정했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발부터 가겠습니다. 오른발, 왼발은 오른발 옆에 딱 붙여요. 그리고 다시 오른발, 왼발을 붙이고 오른발, 왼발을 붙이고 오른발, 왼발을 붙입니다. 다시 갈 때는 제자리로 돌아가는데 왼발부터 시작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카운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을 할 때 팔은 자유자재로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라킹 체어 동작은 흔들 의자를 본따 만든 것으로 앞뒤로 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오른발 앞에 왼발 제자리, 오른발 뒤에 왼발 제자리.
오른발을 앞에 찍고 왼발 앞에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